일. 다음 중 산업위생의 정의를 가장 올바르게 설명한 것은 사. 근로자나 일반 대중에게 질병 등을 초래하는 작업환경 요인과 스트레스를 예측, 인식, 평가, 관리하는 과학과 기술이다. 이. 다음 중 산업 피로를 줄이기 위한 바람직한 교대 근무에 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삼. 야간 근무는 사 일 이상 연속해야 피로에 적응할 수 있다. 삼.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석면에 대한 작업환경 측정 결과 측정치가 노출 기준을 초과하는 경우 그 측정일로부터 몇 개월에 몇 회 이상의 작업환경 측정을 하여야 하는가? 이. 삼 개월에 일 회 이상. 사. 다음 중 근육 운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생산하는 혐기성 대사의 반응이 아닌 것은 이. 글리코겐 플러스 에이디피 시트라트 플러스 에이티피. 오. 다음 중 사무실 공기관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이산화탄소의 측정 결과 평가는 각 지점에서 측정한 측정치 중 평균값을 기준으로 비교 평가한다. 육. 우리나라 직업병에 관한 역사에 있어 원진의원에서 발생한 사건의 주요 원인 물질은 일. 이황화탄소. 칠. 육체적 작업 능력이 십육 킬로칼로리민인 근로자가 일일 여덟 시간 동안 물체를 운반하고 있고 이때의 작업 대사량은 구 킬로칼로리민이고 휴식 시의 대사량은 일 점 오 킬로칼로리민이다. 다음 중 적정 휴식 시간과 작업 시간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이. 매 시간당 이십구 분 휴식, 삼십일 분 작업. 팔. 다음 중 인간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산업안전심리의 오 대 요소가 아닌 것은 삼. 경계. 구. 다음 중 신체적 결함과 그 원인이 되는 작업이 가장 적합하게 연결된 것은 사. 경견완 증후군 타이핑 작업. 십. 다음 중 산업위생 전문가로서 근로자에 대한 책임과 가장 관계가 깊은 것은 일. 근로자의 건강보호가 산업위생 전문가의 일차적인 책임이라는 것을 인식한다. 십일. 다음 중 피로의 발생 원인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근육 내 글리코겐의 증가. 십이. 노이시에서 제시한 권장 무게 한계가 육 킬로그램이고 근로자가 실제 작업하는 중량물의 무게가 십이 킬로그램라면 중량물 취급지수는 얼마인가? 삼. 이 점 영. 십삼. 다음 중 사고 예방 대책 오 단계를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 이. 조직 사실의 발견 분석 평가 시정 방법의 선정 시정책의 적용. 십사. 육십 명의 근로자가 작업하는 사업장에서 일 년 동안에 세 건의 재해가 발생하여 다섯 명의 재해자가 발생하였다. 이때 근로손실일수가 삼십오 일이었다면 이 사업장의 도수율은 약 얼마인가? 단, 근로자는 일일 여덟 시간씩 연간 삼백 일을 근무하였다. 이. 이십 점 팔삼. 십오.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상 산업재해의 정의로 가장 적합한 것은 삼. 근로자가 업무에 관계되는 건설물, 설비, 원재료, 가스, 증기, 분진 등에 의하거나 작업 또는 그 밖의 업무로 인하여 사망 또는 부상하거나 질병에 걸리는 것을 말한다. 십육. 다음 중 산업정신건강에 대한 설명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정신건강은 단지 정신병, 신경증, 정신지체 등의 정신장애가 없는 것만을 의미한다. 십칠. 다음 중 일반적인 실내 공기질 오염과 가장 관계가 적은 질환은 일. 규폐증. 십팔. 산업안전보건법령에 따라 근로자가 근골격계 부담 작업을 하는 경우 유해요인조사의 주기는 삼. 삼 년. 십구. 다음 중 물질안전보건자료와 관련한 기준에 따라 엠에스디에스를 작성할 경우 반드시 포함되어야 하는 항목이 아닌 것은 이. 게시 방법 및 위치. 이십. 다음 중 노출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노출 기준은 독성의 강도를 비교할 수 있는 지표가 아니다.
이십일. 처음 측정한 측정치는 유량, 측정시간, 회수율 및 분석 등에 의한 오차가 각각 십오 퍼센트, 삼 퍼센트, 구 퍼센트, 오 퍼센트였으나 유량에 의한 오차가 개선되어 십 퍼센트로 감소되었다면 개선 전 측정치의 누적 오차와 개선 후의 측정치의 누적 오차의 차이는 사, 삼 점 팔 퍼센트. 이십이. 다음 중 계통 오차의 종류로 거리가 먼 것은 일. 한 가지 실험 측정을 반복할 때 측정값들의 변동으로 발생되는 오차. 이십삼. 가스상 물질의 연속 시료 채취 방법 중 흡수액을 사용한 능동식 시료 채취 방법의 일반적 시료 채취 유량 기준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 일 점 영 리터분 이하. 이십사. 일 차 표준기구 중 일반적 사용 범위가 십에서 오백 미터 일 분, 정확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오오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인 것은 이. 가스치환병. 이십오. 냉동기에서 냉매체가 유출되고 있는지 검사하려고 할 때 가장 적합한 측정기구는 무엇인가? 삼. 할로겐 화합물 측정기기. 이십육. 옥내 작업장에서 측정한 건구온도가 칠십삼 도씨이고 자연습구온도 육십오 도씨, 흡구온도 팔십일 도씨일 때 더블유비지티는 삼. 육십구 점 팔 도씨. 이십칠. 측정 결과를 평가하기 위하여 표준화 값을 산정할 때 적용되는 인자는 일. 측정 농도와 노출 기준. 이십팔. 근로자 개인의 청력 손실 여부를 알기 위하여 사용하는 청력 측정용 기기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일. 오디오미터. 이십구. 작업 환경의 감시에 관한 목적을 가장 적절하게 설명한 것은 일. 잠재적인 인체에 대한 유해성을 평가하고 적절한 보호 대책을 결정하기 위함. 삼십. 금속 제품을 탈지 세정하는 공정에서 사용하는 유기용제인 트리클로로아틸렌의 근로자 노출 농도를 측정하고자 한다. 과거의 노출 농도를 조사해본 결과 평균 사십 피피엠이었다. 활성탄관을 이용하여 영 점 일사 리터분으로 채취하였다. 채취해야 할 최소한의 시간은 이. 십삼 점 삼. 삼십일. 직독식 측정기구가 전형적 방법에 비해 가지는 장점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직독식 기구로 유해물질을 측정하는 방법의 민감도와 특이성 외의 모든 특성은 전형적 방법과 유사하다. 삼십이. 다음 중 흡구 온도의 측정시간 기준으로 적절한 것은 일. 오 분 이상. 삼십삼. 작업장 내 기류 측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기류 속도가 아주 낮을 때에는 카타온도계와 복사풍속계를 사용하는 것이 정확하다. 삼십사. 제관 공장에서 용접흄을 측정한 결과가 다음과 같다면 노출 기준 초과 여부 평가로 알맞은 것은 이. 초과 가능. 삼십오. 다음 기체에 관한 법칙 중 일정한 온도 조건에서 부피와 압력은 반비례한다는 것은 일. 보일의 법칙. 삼십육. 어느 작업장의 온도가 십팔 도씨이고 기압이 칠백칠십 수은 주밀리미터, 메틸에틸 케톤의 농도가 이십육 피피엠일 때 엠지엠쓰리 단위로 환산된 농도는 이. 칠십구 점 사. 삼십칠. 태양광선이 내리쬐는 옥외 작업장에서 작업강도 중등도의 연속 작업이 이루어질 때 습구 흡구 온도지수는 삼. 더블유비지티 이십구 점 영 도씨. 삼십팔. 고열 측정 방법에 관한 내용이다. 안에 맞는 내용은 이. 오십 센티미터 이상, 백오십 센티미터 이하.
삼십구. 다음 물질 중 실리카겔과 친화력이 가장 큰 것은 일. 알데하이드류. 사십. 유해가스의 생리학적 분류를 단순 질식제, 화학질식제, 자극가스 등으로 할 때 다음 중 단순 질식제로 구분되는 것은 이. 아세틸렌. 사십일. 이산화탄소 가스의 비중은 삼. 일 점 오이. 사십이. 외부식 후드에서 플랜지가 붙고 공간에 설치된 후드와 플랜지가 붙고 면에 고정 설치된 후드의 필요 공기량을 비교할 때 플랜지가 붙고 면에 고정 설치된 후드는 플랜지가 붙고 공간에 설치된 후드에 비하여 필요 공기량을 약 몇 퍼센트 절감할 수 있는가? 사. 삼십삼 퍼센트. 사십삼. 구십 도씨 곡관의 반경비가 이 점 영일 때 압력 손실 계수는 영 점 이칠이다. 속도압이 십사 밀리미터 에이치 투 오라면 곡관의 압력 손실은 삼. 삼 점 팔. 사십사. 유해물의 발산을 제거하거나 감소시킬 수 있는 생산공정 작업 방법 개량과 거리가 가장 먼 것은 이. 석면 함유분체 원료를 건식 믹서로 혼합하고 용제를 가하던 것을 용제를 가한 후 혼합한다. 사십오. 강제환기의 효과를 제고하기 위한 원칙으로 틀린 것은 일. 오염물질 배출구는 가능한 한 오염원으로부터 가까운 곳에 설치하여 점환기 현상을 방지한다. 사십육. 흡인 풍량이 이백 밀리미터 삼민 송풍기 유효전압이 일오영 밀리미터 에이치 투 오, 송풍기 효율이 팔십 퍼센트, 여유율이 일 점 이인 송풍기의 소요 동력은 사. 칠 점 사 킬로와트. 사십칠. 분진 대책 중의 하나인 발진의 방지 방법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밀폐 또는 포위. 사십팔. 덕트 직경이 삼십 센티미터이고 공기유속이 오 엠에스이씨일 때 레이놀드 수는 일. 구만 칠천삼백. 사십구. 송풍기의 송풍량이 이백 밀리미터 삼민이고 송풍기 전압이 일오영 밀리미터 에이치 투 오이다. 송풍기의 효율이 영 점 팔이라면 소요 동력은 이. 약 육 킬로와트. 오십. 한랭 작업장에서 일하고 있는 근로자의 관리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는 것은 일. 한랭에 대한 순환은 고온 순화보다 빠르다. 오십일. 마스크 성능 및 시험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배기변의 작동 기밀 시험 내부의 압력이 상압으로 돌아올 때까지 시간은 오 초 이내여야 한다. 오십이. 유효전압이 일이영 밀리미터 에이치 투 오 송풍량이 삼백육 밀리미터 삼민인 송풍기의 축동력이 칠 점 오 킬로와트일 때 이 송풍기의 전압 효율은 사. 팔십 퍼센트. 오십삼. 다음 보기에서 여과 집진장치의 장점만을 고른 것은 이. A, C. 오십사. 희석 환기의 또 다른 목적은 화재나 폭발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다. 폭발 하한치인 릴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이. 릴은 근로자의 건강을 위해 만들어 놓은 티엘브이보다 낮은 값이다. 오십오. 고속기류 내로 높은 초기 속도로 배출되는 작업 조건에서 회전연삭, blasting 작업 공정 시 제어 속도로 적절한 것은 삼. 팔 점 팔 미세. 오십육. 열부하와 노동의 정도에 따라 근로자가 체온 유지에 필요한 기류의 속도는 다르다. 작업 조건과 그에 따른 적절한 기류 속도 범위로 틀린 것은 일. 완진 작업을 하는 고정 작업장일 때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미세. 오십칠. 청력 보호구의 차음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유의할 사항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이. 청력 보호구는 기공이 많은 재료로 만들어 흡음 효과를 높여야 한다.
오십팔. 산소가 결핍된 밀폐 공간에서 작업하려고 한다. 다음 중 가장 적합한 호흡용 보호구는 삼. 송기 마스크. 삼. 송기 마스크. 사. 면체 여과식 마스크. 오십구. 귀덮개의 착용 시 일반적으로 요구되는 차음 효과를 가장 알맞게 나타낸 것은 일. 저음역 이십 데시벨 이상, 고음역 사십오 데시벨 이상. 육십. 팔십 마이크로미터인 분진 입자를 중력 침강실에서 처리하려고 한다. 입자의 밀도는 이 지씨엠 삼, 가스의 밀도는 일 점 이 킬로그램 삼, 가스의 점성계수는 이 점 영 곱하기 십 다시 삼 지씨엠에스일 대 침강 속도는 이, 삼 점 사구 곱하기 십 다시 이 미세. 육십일. 작업장의 습도를 측정한 결과 절대 습도는 사 점 오칠 수은 주밀리미터, 포화 습도는 십팔 점 이오 수은 주밀리미터이었다. 이때 이 작업장의 습도 상태에 대하여 가장 올바르게 설명한 것은 이. 너무 건조하다. 육십이. 다음 중 고압 환경에서 발생할 수 있는 화학적인 인체 작용이 아닌 것은 이. 일산화탄소 중독에 의한 호흡곤란. 육십삼. 다음 중 자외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태양에너지의 오십이 퍼센트를 차지하며 보통 칠백에서 천사백 나노미터 파장을 말한다. 육십사. 다음 중 자외선 노출로 인해 발생하는 인체의 건강 영향이 아닌 것은 이. 광독성 장애. 육십오. 심한 소음에 반복 노출되면 일시적인 청력 변화는 영구적 청력 변화로 변하게 되는데 이는 다음 중 어느 기관의 손상으로 인한 것인가? 이. 코르티 기관. 육십육. 시간당 백오십 킬로칼로리 열량이 소요되는 작업을 하는 실내 작업장이다. 다음 온도 조건에서 시간당 작업 휴식 시간비로 가장 적절한 것은 사. 매시간 칠십오 퍼센트 작업, 이십오 퍼센트 휴식. 육십칠. 현재 총 흡음량이 일이영영 에스에이비아이엔에스인 작업장에 천장의 흡음물질을 첨가하여 이팔영영 에스에이비아이엔에스를 더할 경우 예측되는 소음 감소량은 약 얼마인가? 사. 오 점 이. 육십팔. 다음 중 산소 결핍이 진행되면서 생체에 나타나는 영향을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일 번. 육십구. 다음 중 외부 조사보다 체내 흡입 및 섭취로 인한 내부 조사의 피해가 가장 큰 전리방사선의 종류는 일. 알파선. 칠십. 다음 중 일반적으로 소음계에서 A 특성치는 몇 폰의 등첨감 곡선과 비슷하게 주파수에 따른 반응을 보정하여 측정한 음압 수준을 말하는가? 일. 사십. 칠십일. 전신진동은 진동이 작용하는 축에 따라 인체에 영향을 미치는 주파수의 범위가 다르다. 각 축에 따른 주파수의 범위로 옳은 것은 일. 수직방향 사에서 팔 헤르츠, 수평방향 일에서 이 헤르츠. 칠십이. 작업기계에서 음향 파워 레벨이 백십 데시벨 소음이 발생되고 있다. 이 기계의 음향 파워는 몇 더블유인가? 이. 영 점 일. 칠십삼. 다음 중 단기간 동안 자외선에 초과 노출될 경우 발생하는 질병은 삼. Welder's flash. 칠십사. 다음 중 진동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간헐적인 노출 시간에 대해 노출 기준치를 초과하는 주파수 보정, 실표치, 성분 가속도에 대한 급성 노출은 반드시 더 유해하다. 칠십오. 다음 중 자연 채광을 이용한 조명 방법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일. 입사각은 이십오 도 미만이 좋다. 칠십육. 다음 중 일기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토르로는 영 점 칠육에 해당한다. 칠십칠. 다음 중 한랭 환경에 의한 건강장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참호족은 지속적인 국소의 영양 결핍 때문이며 한랭에 의한 신경조직의 손상이 발생한다.
칠십팔. 다음 설명 중 안에 알맞은 내용으로 나열한 것은 일. 기역 가스팽창, 니은 질소기포 형성. 칠십구. 산업안전보건법령에서 정하는 일일 여덟 시간 기준의 소음 노출 기준과 에키 노출 기준의 비교 및 각각의 기준에 대한 노출시간 반감에 따른 소음 변화율을 비교한 표 중 올바르게 구분한 것은 삼. 디귿. 팔십. 다음 중 조명을 작업 환경의 한 요인으로 볼 때 고려해야 할 중요한 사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조명시간. 팔십일. 다음 중 주로 비강, 인후두, 기관 등 호흡기의 기도 부위에 축적됨으로써 호흡기계 독성을 유발하는 분진은 이. 흡입성 분진. 팔십이. 다음 중 설명에 해당하는 중금속은 이. 수은. 팔십삼. 다음 중 직업성 천식이 유발될 수 있는 근로자와 거리가 가장 먼 것은 일. 채석장에서 돌을 가공하는 근로자. 팔십사. 다음 중 무기성 분진에 의한 진폐증이 아닌 것은 사. 면폐증. 팔십오. 다음 중 방향족 탄화수소 중 저농도에 장기간 노출되어 만성 중독을 일으키는 경우 가장 위험한 것은 일. 벤젠. 팔십육. 어떤 물질의 독성에 관한 인체 실험 결과 안전흡수량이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일오 밀리그램이었다. 체중이 칠십 킬로그램인 근로자가 일일 여덟 시간 작업할 경우 이 물질의 체내 흡수를 안전흡수량 이하로 유지하려면 공기 중 농도를 얼마 이하로 하여야 하는가? 이. 일 점 영이 엠지엠 쓰리. 팔십칠. 다음 중 중추신경계 억제작용이 큰 유기화학물질의 순서로 옳은 것은 삼. 알칸, 알켄, 알코올, 유기산, 에스테르, 에테르. 팔십팔. 다음 중 유병률은 십 퍼센트 이하이고 발생률과 평균 이환기간이 시간 경과에 따라 일정하다고 할 때 다음 중 유병률과 발생률 사이의 관계로 옳은 것은 사 번. 팔십구. 다음 중 생물학적 모니터링에 대한 개념을 설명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삼. 여러 신체 부분이나 몸 전체에서 저장된 화학물질 중 호흡기계로 흡수된 물질을 의미한다. 구십. 다음 중 피부 독성에 있어 경피 흡수에 영향을 주는 인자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온도. 구십일. 다음 중 망간 중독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치료제는 씨에이터가 있으며 중독 시 신경이나 뇌세포 손상 회복에 효과가 크다. 구십이. 생리적으로는 아무 작용도 하지 않으나 공기 중에 많이 존재하여 산소 분압을 저하시켜 조직에 필요한 산소의 공급 부족을 초래하는 질식제는 일. 단순 질식제. 구십삼. 다음 중 미국 정부 산업위생전문가협의회의 노출 기준 적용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기존의 질병을 판단하기 위한 척도이다. 구십사. 체내에 노출되면 메탈로시오닌이라는 단백질을 합성하여 노출된 중금속의 독성을 감소시키는 경우가 있는데 이에 해당되는 중금속은 사. 카드뮴. 구십오. 금속열은 고농도의 금속산화물을 흡입함으로써 발병되는 질병이다. 다음 중 원인 물질로 가장 대표적인 것은 삼. 아연. 구십육. 다음 중 수은의 배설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무기수은 화합물의 생물학적 반감기는 이 주 이내이다. 구십칠. 산업특성학 용어 중 무관찰 영향 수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주로 동물 실험에서 유효량으로 이용된다. 구십팔. 다음 중 이황화탄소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생물학적 노출 지표는 소변 중의 삼염화 에탄올 검사 방법을 적용한다.
구십구. 다음 중 생물학적 모니터링을 할 수 없거나 어려운 물질은 사. 자극성 물질. 백. 다음 설명 중 안에 들어갈 용어로 올바른 순서대로 나열된 것은 일. A. 독성, B. 유해성, C. 위험.